2016 의정부 시민 한마음 건강 걷기 대회가 지난 10월 29일 중랑천 동막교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한마음 건강 걷기 대회는 의정부 시민의 체력 증진, 건전한 여가선용과 주민 화합을 위해 의정부시 체육회가 주최하고 의정부시가 후원하는 행사인데요. 안병용 의정부 시장을 비롯해 문희상 국회의원, 시의원과 각 기관장, 시민 등 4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렇게 함께 모이니까 좋지요? 약간 쌀쌀하지만 힘이 나지요? 네, 오신 한 분 한 분 우리 시민 여러분께 감사와 또 함께 하심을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걷기 대회는 순위 없이 진행되는 행사로 시민 누구나 즐길 수 있었는데요. 동막교 광장을 출발해 호원동 우성아파트 부근 호암교를 돌아오는 약 3km 코스로 치러졌습니다.
딸 보고 우리 저기 걷기대회 갈 건데 갈 거냐 그랬더니 같이 간다고 그래서 같이 나왔어요.
또 건강을 위하고 가족의 단합되는 그런 형태일 것 같아서 좋은 의미로 아주 또 이런 행사를 주최해 준 게 참 고맙게 생각을 하고.
퓨전 국악그룹 스칼렛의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개회식이 이어졌고 의정부시 체육회 직원들의 지도에 따라 간단한 준비 운동을 한 뒤 참가자 모두 출발선에 모였습니다. 출발을 알리는 징소리와 함께 유소년 야구선수들을 선두로 4천여 명의 참가자들 모두 힘차게 출발했는데요. 완주한 모든 사람들에게는 기념품과 경품이 제공되기도 했습니다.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한걸음 한걸음 건강해지는 소리 들리십니까? 일교차가 크기는 하지만 걷기 좋은 계절 가을입니다. 억새꽃이 장관인 중랑천변에 나와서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여러분도 걸어보는 건 어떨까요? 의정부TV 김인선입니다.